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아이비 투자 볼게요. 아주 아이비 투자. 이 종목은 작년서부터 탄력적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올해 연도에도 계속 탄력적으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강보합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흐름이 굉장히 양호하죠. 자, 흐름을 한번 보면서 그동안에 이 주가가 흘러갔던 흐름을 한번 파악을 해볼까요? 네, 저점이 작년 육백육십일 원, 그리고 구천삼백오십 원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죠? 단기간에. 네, 흐름상 보게 되면은 연봉을 통해서 보게 되면 이 일대, 이 일대 거래가 좀 있었고 사천 원대, 그리고 여기 천 원대, 그리고 이번에 칠천 원, 팔천 원대 또 거래가 좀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네. 그러니까 올려놓고 거래가 좀 있고, 다시 올려놓고 좀 거래가 있고 다시 나가느냐 꺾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일대는 다시 한번 도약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것 같죠. 음. 월봉 한번 볼게요. 자, 월봉 한번 보게 되면, 월봉 한번 보게 되면 좀 이렇게 당겨 볼게요. 예, 흐름상 보게 되면 굉장히 강한 흐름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엄청 강한 흐름이 나오죠. 이렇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리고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잠깐 머물러요. 이 부분이. 그래서 아까 거래가 많게 된 부분이 그런 것들 때문이죠. 이렇게. 당연히 여기가 머물렀으니까 사천 원대 거래가 많게 표시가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여기는 누군가는 끌고 왔던 누군가는 끌고 왔던 누군가는 엄청나게 팔아제꼈을 것이고요. 어떤 누구는 그걸 다시 또 받았겠죠. 아니면 누구는 여기 새롭게 받고 그걸 다 모아서 다시 또 한 번 더 가거나, 아니면 또 이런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놈이 재차 매집을 해서 더 세게 매집을 해서 끌고 올라가거나, 뭐 이런 해석이 되겠죠. 어쨌든 이 부분을 끌고 올라갔을 때 거래가 많은 부분을 가지고 다시 올라갔다는 것은 탄력적으로 위쪽으로 가겠다는 의사가 굉장히 강했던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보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로질렀던 이 자리를 한번 다시 연결시키면, 가로질르면 이 저항값이었던, 저항값이었던 대흐름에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갈 때, 즉 그 오천 원을 넘기면서 강한 탄력을 받죠. 네, 탄력을 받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때 이제 여기 보시면 거래도, 거래도 상당히 동반하면서, 예, 이 두 자리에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올라갔다가 다시 눌렀다가 여기 한 칠천 원대 거래가 좀 있으면서 지금 현재 여기입니다. 이거 얼마나 강해요? 엄청 강한 거죠. 흐름 자체가. 자, 주봉 한번 볼게요. 자, 주봉을 보면 그러한 파동 내용을 좀 더 구체적 있게 볼 수 있는 건데, 먼저 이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면, 에, 여기 저항받았던, 여기 저항받았던, 그리고 여기 저항받았던 자리를 이렇게 오천 원을 넘기면서 강하게 돌파시키죠. 이렇게, 그죠? 이건 주봉이니까요. 그리고 에, 이렇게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다시 한번, 그러니까 요렇게 모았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고요. 그죠? 예, 색깔 좀 바꿔볼까요? 예.
이렇게 모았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다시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모았다가 다시 모으고 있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 머리를 들고 있죠. 흡사 이 모습하고 이 모습하고 지금 많이 비슷합니다. 에, 그리고 과거 패턴을 보게 되면 과거에도 이렇게 모았다가 모았다가 에, 올리고 눌렀다가 가고 모았다가 폭발적으로 올라갔다 눌렀다가 다시 가고 모았다가 또 가는 형국이에요. 그러면 흐름상 이 부분을 수렴의 끝자락이었던 이거 다시 지워볼게요. 수렴의 끝자락이었던 이 부분을 깨지 않는다면 깨지지 않는다면 얘는 또 시도를 하겠죠. 어떤 시도? 이 고가에 대한 돌파를 또 시도하겠죠. 네, 그리고 치고 나갔던 자리를 다시 예, 보게 되면 여기 칠천 원을 깨지면 안 되겠죠. 예, 얘가 모양이 그랬듯이 나갈 때는, 그죠? 한번 출발하게 되면 한번 출발하면 멈추지 않고 계속 가는 패턴을 이어지죠. 이렇게. 그리고 뒤를 보면 칠천 원이라고 하는 기준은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앞을 보면 이제 구천삼백오십 원을 향해서 넘어가 보려고 애를 쓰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여기서 기본적인 건 봐볼게요. 아주 어, 아이비 투자, 예, 코스닥 벤처기업 중형주예요. 예, 당연히 예, 캐피탈, 예, 그러니까 창투사니까 예, 금융으로 분류가 돼 있겠죠, 업종이. 자, 그 다음에 전일 시가총액 예, 구천사백오십육억인데 오늘 좀 강보합 움직이니까 뭐 구천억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형주 치고는 상당히 시가총액이 높아요. 당연히 굉장히 많이 올라왔으니까 그렇죠. 예, 너무나 잘 나간다고 보여지는 거죠, 회사가. 자, 그러면 여기서 기본적인 거 한번 보자고요. 자, 벤처기업 융자, 아, 리스금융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궁금해야 될 것은 실적이 어느 정도 뒷받침되고 잘 나가는지 한번 보자고요. 이 부분이 가장 의미가 있을 거니까. 분기 실적을 작년도에서 보게 되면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을 합니다. 그죠? 네, 엄청나게 가파르게 성장을 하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작년에 이천이십 년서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 주가가 올라가는 것도 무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그죠? 이렇게. 영업이익도 엄청나게 수익이 나고요. 당기순이익도 엄청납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 이게 이상해 보이진 않아요. 그죠? 이 급등하는 게. 물론 이제 이게 이대로 유지가 된다면 이 주가는 탄력적으로 위쪽에서 놀겠지만 유지가 안 된다면 또 반대로 그만큼 위험이 있는 거죠. 거품일 수도 있으니까 단기간에 성장 속도가 엄청나게 가팔라요. 그죠? 에, 이런 면을 한번 보여주는 것 같고요. 연간 실적 볼게요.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어때요? 역시나 꾸준히 성장 자체가 가파르게 성장을 했어요. 그죠? 에, 그러니까 이게 올라온 게 우연이 아니고, 우연이 아니고 이런 강력한 실적이 뒷받침되니까 올라온 거죠. 영업이익도 엄청 나갑니다. 그죠? 당기순이익도 말할 것도 없이요. 그죠? 그럼 이 부분을 이제 이어가는지가 가장 퀘스천이잖아요. 그 이어가야 주가도 계속 탄력적으로 갔겠죠.
사실 이거 유지만 해도 엄청난 거죠. 예, 엄청난 거죠. 자, 뉴스나 이슈를 한번 지금 이 순간에 보게 되면요. 여기 보시면, 예, 아이비 투자 오월 이십일일 날 뉴스가 나왔죠. 잇단 미 바이오 투자 성과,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돈을 벌고 있다는 거죠. 어, 영업이익 일 분기, 올해 일 분기 보면 구십오억 원, 탄탄한 관리보수 영향이다. 좋은 뭐 얘기가 나오는 거죠. 엄청 잘하고 있는 거죠. 그죠? 음, 여기서 뭐 일조 투자 유치도 했고요. 그죠? 이런 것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고요. 그죠? 뭐 잘 나가요. 하여튼간 엄청. 음. 영업이익도 구십사억 정도를 엄청난 흑자 전환하고요. 그죠? 잘 나가요. 하여튼간. 네, 엄청 잘 나갑니다. 뭐 이런 정도라고 하면 일단 이 흐름이 무리는 없어 보이죠. 그죠? 네, 무리는 없어 보인다는 거고요. 기본적인 내용이 잘 탄탄하게 갖춰졌다. 이렇게 표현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얘를 이제 그 우리 늘 그렇듯이 종합적으로 한번 판단해 보자고요. 일단은 이 흐름이, 강력한 흐름이, 이 흐름은 당연한 것 같아요. 실적이나 내용을 보면 이렇게 그죠? 이 흐름은 당연한 것 같죠? 그러니까 작년 중반서부터 구월 넘어오면서 이 자리, 그죠? 이 흐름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를 잠깐 보게 되면, 흐름상 하나를 더 보게 되면, 뒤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꺾어 올라가는 것도 굉장히 강력해 보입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 이제 올해 들어와서 꺾어가는 모습 이렇게, 그죠? 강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꺾어 볼게요. 이렇게. 그 가파르게 다시 또 올라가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럼 뒤를 한번 볼게요. 뒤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럼 여기가 지지하장 일봉에서 하나 보이죠. 오천 원대. 오천이백 원, 한 이때 하나 보이죠. 네, 그게 이제 이게 되겠죠. 이게. 이게 되겠죠. 자, 이렇게 보면은 요거는 이제 빨간 선 기준으로 추상 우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면 우상향, 추상향, 우상향으로 가고 있는 추세 상승 방향, 추상향, 예, 추세 상승 방향을 따른 빨간 선이 굉장히 가파른 거고요. 그러면 밀린다 그러면 초록, 아니, 이게, 이게 파란색이 깨져버린, 파란색 흐름이 깨져버린 공간이 돼버리죠, 여기가. 공간이. 여기가, 이렇게. 이 공간이. 그럼 이 공간은 뭐 깨졌다기보다도 상악제가 들어가는 거죠. 이 공간으로 들어가면 지지하장이 공전하는 거니까, 그죠? 어쨌든, 에, 아주 아이비 투자는 지금 현재 파란 선, 추세선을 돌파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교차해서 넘어가는 자리를 보게 되면 이렇게 엄청 강해요. 이렇게. 엄청 강해요. 이거 월봉에선 그리기는, 예, 표시를 못 하겠고요. 그죠? 당연히 그냥 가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자, 그럼 어쨌든 얘는 여기는 깨지 말아야 되겠죠. 여기는. 여기를 깨게 되면 만약에 이 부분을 붕괴되게 되면 오천이백 원에서부터 칠천 원 사이에 있는 이 굉장히 넓은 부분이 되겠죠. 좁은 부분이 아니죠. 이 넓은 부분이 만약에 이렇게 깨져서 이탈하게 된다면 얘는 이 매물이 쏟아지면서 한번 꺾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렇지만 그게 부서지지 않는다면 얘는 언제든지 이렇게 갈 가능성은 되게 높아졌다. 그리고 내용이 좋아요. 일단 내용이.
자, 그럼 황 대표, 지금 이거를 매매하는 건 어때? 라고 물어봤을 때는 이런 생각을 해보죠. 칠천 원과 칠천이백, 칠천 원과 육천, 음, 아니요, 다시 칠천 원과 오천이백 원까지의 지지대가 넓어요. 일단 넓어요. 네, 지지대가 넓어요. 좁은 구간이 아니죠. 여기가 이만큼 넓어요. 그죠? 일 차 지지가 있고 이 차 지지가 있고 삼 차 지지가 이렇게 이어지면서 넓어요. 그러니까 에, 지금 들어가게 되면 가장 가까운 칠천 원 기준이 되겠죠. 그럼 칠천구백삼십 원이니까 십 퍼센트 정도는 더 되겠죠. 손절 범위가. 어, 그 파란색 기준을 봐도. 근데 빨간색 기준을 보게 되면 육천 원대니까 이천 원 빠지면 팔분의 이, 사분의 일이니까 얼마죠? 이십오 퍼센트 정도. 사분의 일이니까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오천 원대를 보게 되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리스크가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비를 보면, 생각을 해보면 잘못됐을 경우에 내가 이걸 대응해 관리하기가 되게 애매하죠. 애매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면 뭐하기, 이렇게 두 개면 뭐하고, 이렇게 두 개면 뭐하죠. 만약에 여기를 칠천 원대를 깨게 되면 반대로 저항도 생기는 거죠. 저항도. 그럼 이게 늘어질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한참. 따라서 아주, 어, 아이비 투자는 가장 간, 가까운 칠천 원의 기준을 잡아주는 게 맞겠죠. 왜냐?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탄력적인 주가가 움직임이 어떻게 될까? 둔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칠천 원 가지고 계신 분 신규 진입 노린다면 칠천 원이라고 하는 기준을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렇다고 무너졌다고 깨진 건 아니지만 오천이백 원까지 탄력적으로 보면서 밑에 놀면 대응해줘야겠죠. 대응, 대응, 대응. 비중을 줄이거나 좀 잘라준다든지 그렇게 되겠죠. 신규 진입은 나빠 보이진 않아요. 나빠 보이진 않지만 리스크 관리 차원이 조금 쉽지 않은 구간이 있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주 아이비 투자는 칠천 원 기준 그리고 오천 원 기준 두 개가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 지지는 칠천 원, 이 차 지지는 오천 원. 요 기준을 보고 매매해야 되겠죠. 지금 들어간다면 칠천 원이 붕괴가 되면은 일단 대응해주고, 예, 비중을 줄인다든지 좀 잘랐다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오천 원대 지지 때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는 게 어떻겠냐는 거죠. 위쪽에 열린 공간은, 이쪽에 열린 연공 공간은 그냥 흐름을 타고 간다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열려 있어요. 이렇게, 그죠? 예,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 만 원까지 그냥 기본적으로 열리죠. 이렇게 만 원까지 열리고 만 이천 원까지도 열리죠. 이렇게 동시에. 아래는 칠천 원 그리고 오천 원 이렇게 있고요. 저런 가격대를 참고 삼아서 매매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매할 때는 여러분, 애매할 때는 매매하면서 애매하잖아요. 안 하면 돼요. 굳이 매매를 없는 걸 막 만들어서 하려고 하지 말고, 종목을 사랑하지 말고, 기준이 뚜렷한 것을 찾고 그 다음에 내용이 있어야 되고, 그죠? 이런 걸 병합해서 하면 그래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종목에 꽂혀가지고 이 종목을 무조건 사야 된다, 막 좋으니까 갈 것 같다, 막 이런 느낌으로 하게 되면 에, 항상 뒤로 물렸을 때, 밀리고 물렸을 때 대응하는 기준이 없다면 굉장히 난감해지죠. 그런 점을 굉장히 중시 여기고 봐야 될 겁니다. 자, 아주 아이비투자 칠천 원, 오천 원, 그리고 만 원, 만 이천 원 저런 가격대가 중요하니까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